따비뉴 TV 구독해줘. 레이드를 시작하면은 버프를 정할 수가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돼요. 입장하자마자 보스가 가운데에 등장하는데 바로 딜을 하시면 돼요. 적당히 딜하다 보면 보스가 가운데로 순간이동을 하는데 7시에 거리두기를 하여 지켜보고 보스가 다시 등장하면 딜을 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30줄 정도 되었을 때 보스 대사가 나오면서 가운데로 이동하는데 구슬이 4개 나와요. 3시, 6시, 9시, 12시 구슬을 차례대로 먹고 무력을 해요. 그리고 딜을 하시면 돼요. 15줄 정도 되었을 때 마찬가지로 보스 대사가 나오면서 가운데로 이동하고 구슬이 똑같이 4개가 나와요. 이전과 동일하게 진행하고 딜을 하시면 돼요. 보스가 한 손에 기를 모을 때 6시 쪽으로 내려가 피해줘요. 장판을 다 피해주고 나서 보스가 다시 등장했을 때 딜을 하시면 됩니다. 이후 딜을 계속하면서 0줄을 만들면 1관문은 클리어예요. 2관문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3시 쪽 기둥에 서시면 돼요. 그리고 발탄이 땅을 3번 찍을 때 피하시면 되고, 발탄이 기둥에 박치기를 했을 때 파괴폭탄 1개를 던지고 파괴 스킬을 한두 개 넣으시면 돼요. 파괴가 되고 난 후 로나운의 기운을 1개 이상 먹어줘요. 그리고 1시로 이동하고 기다려줘요. 발탄이 또 박치기 시도를 하는데 땅을 3번 찍을 때 피하고 딜하면 돼요. 발탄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하늘에서 창이 떨어지는데 계속 무빙으로 피해주고 마지막에 구석에 숨어줘요.
그리고 또 박치기를 시전하는데 이전과 동일하게 피해준 후 딜을 해줘요. 130줄 이하로 내려가면 전멸기를 시전하는데 로나운의 기운을 1개 이상 먹었다면 전멸기 파괴가 가능해요. 첫 번째 찍기는 피해주고 두 번째 찍는 거는 맞아도 넘어가기 때문에 첫 번째 찍기만 무조건 피해줘요. 조금 딜하다 보면 발탄이 하늘로 날아오르고 짧은 컷신이 나오게 돼요. 그 뒤로 다시 딜을 해줘요. 발탄이 하늘로 올라갔다가 가운데로 내려와요. 그리고 찍기를 시전하는데 피해줘요. 다시 컷신이 나오게 되고 발탄이 하늘로 올라가요. 그리고 기둥 4개가 나오게 되는데 피자 장판을 피한 다음 기둥 뒤로 바로 숨어줘요. 그리고 다시 피자 장판을 시전하는데 피하면서 기둥 하나 맞춰줘요. 피자 장판을 맞은 기둥이 먼저 터지고 나머지 기둥이 터지게 돼요. 기둥을 피하면서 딜을 해요. 88줄이 넘으면 한쪽 지형을 파괴하는데 반대편으로 도망가줘요. 그리고 기둥이 4개가 생성이 되는데 기둥 뒤에 숨어줘요. 그리고 나서 다시 피자 장판을 시전하는데 기둥 하나 맞춰주면서 피해줘요. 65줄이 넘으면 하늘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내가 있던 바닥을 피해줘요. 그리고 나서 이 버러지들 하는 컷신이 나와요. 버러지 패턴인데 컷신이 끝나자마자 발탄 앞에 가서 카운터를 쳐줘요. 또 카운터가 나올 수도 있는데 쳐도 되고 안 쳐도 돼요. 33줄 정도 되면 지형 파괴가 다시 나오는데 반대로 도망가면 돼요. 그리고 기둥 4개를 생성하는데 기둥 뒤에 숨으면 돼요. 그 다음 피자 장판을 시전하는데 기둥 하나를 맞추면서 피해줘요. 맞춘 기둥이 먼저 터지고 그 다음 나머지 기둥이 터져요. 15줄이 넘으면 발탄이 차원문으로 이동하고 가운데를 찍어요. 이때 9시에 가서 기다려줘요. 9시에 피자 장판을 피해주고 다시 9시에서 기다려줘요.
그리고 땅치기를 시전하는데 9시에서 시계 방향으로 바닥을 피해주고 가운데 찍는 거 보고 가운데로 들어가요. 그리고 기둥 뒤에 숨어줘요. 포유가 끝나면 기둥이 바로 터지는데 기둥 없는 곳으로 피해줘요. 마지막 유령 패턴이에요. 발탄 근처에 부채꼴 모양 빨간 장판이 나오면 잡기니까 피해줘야 돼요. 잡히면 낙사당해서 죽어요. 가이드가 나온 이후 발탄 영혼이 등장하는데 도끼를 들 때 카운터를 쳐주면 돼요. 영혼 카운터랑 부채꼴 잡기는 주기적으로 나오니까 조심해줘야 돼요. 카운터를 치고 잡기를 피하면서 딜을 해 영주를 만들면 클리어예요.